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3절. 자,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15절부터 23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우리가 열심을 내고 주를 섬긴 후에 이 말을 듣지 않기를 바랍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 말처럼 무서운 말은 없는 것 같아요. 7장 1절에서부터 시작되는 말이 한 가지로 연결돼서 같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7장까지가 이제 산상수훈 마무리가 되는데요. 성도 간의 관계 혹은 이웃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일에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의 역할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기도와 그리고 그 과정과 결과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7장 7절부터 연결돼서 23절까지를 보게 되는데요. 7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 라고 돼 있고, 그거에 대한 결과물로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에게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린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에 앞에 들어갈 말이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바르게 구하라.
네. 이 말이 빠져 있어서 자꾸 복해 되는데, 바르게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바르게 주실 것이요, 바르게 찾으라 그리하면 바르게 찾아낼 것이요, 바르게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바르게 열릴 것이니, 이렇게 봐야 정상입니다. 근데 우리가 무조건 구하면 주시고 무조건 구하면 찾을 수 있고 그래서 두드리면 열린다, 이게 잘못된 거죠. 근데 이게 또 하나 또 연결되는 건 뭐냐면 이게 순서라는 거죠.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찾게 하실 것이고요, 찾는 이가 두드릴 수 있다라는 순서입니다. 대학에 가고 싶어요. 그러면 그냥 대학에 가고 싶어요, 대학에 가고 싶어요 이렇게 노래 부르고 있으라는 게 아니라, 지난번에도 제가 그런 얘기 드렸지만 요즘은 SNS, 그러니까 페이스북하고 카카오 스토리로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거 굉장히 나쁜 의미를 말씀드린 건데 거기다가 글을 적어요. 하나님 대학 가고 싶어요. 대학 등록금 주세요. 근데 그게 누구 보라고 올리는 거냐 이거죠. 사람 보라고 그렇게 올리더라고요. 누구 돈 좀 주세요. 나 뭐 좀 주세요. 뭐 이렇게 올려요. 그리고 그걸 기도 응답이 안 되면 하나님 안 계시다고 말하거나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뭐 설 명절을 위해서 이러이러한 선물을 사야 되는데 하나님 이 응답 좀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서 계좌번호까지 올리는 분들도 있어요. 아유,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어요. 바르게 구하면 하나님이 바르게 찾을 길을 열어주십니다. 대학 가고 싶어요 라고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제 어떤 대학을 가야 될지 찾으라는 거죠. 바른 방법. 그냥 구하기만 하지 말고 구하면 찾게 해줄 테니 구하라. 그리고 나서 머릿속에 떠오르는 다양한 것들 중에 진짜 내가 찾아야 될 것을 찾아다니라는 거죠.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저도 개척할 때 우리 조권사님하고 그렇게 돌아다녔는데 7, 8, 9, 10, 11, 한 5개월 돌아다녔나 봐요. 개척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돌아다녀야죠. 개척하고 싶어요. 그럼 하나님이 뭐 똑 하고 장소를 주시는 거 아니고 사람 주시는 거 아니고. 그리고 찾아다니는 거죠. 찾아다니다가 만나게 되면 두드리라는 거죠. 거기가 맞으면. 근데 여기에 전제는 아까 바르게 구하라, 바르게 찾으라, 바르게 두드리라. 그래야면 열릴 것이다. 그래서 이제 답답해서 하는 얘기가 그 얘기인 거죠. 9절부터 10절인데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이 말은 지금 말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너희가 돌을 달라고 할 때 돌을 줄 것이고, 떡을 달라고 할 때 떡을 주는 것이고, 생선을 달라 할 때 생선을 주는 것이고, 뱀을 달라 할 때 뱀을 주는 거지.
떡을 달라고 그러는데 돈을 주는 경우는 없고 생선을 달라 했는데 뱀을 주는 경우는 없다라는 거죠. 너희가 바르게 구하면 바르게 받는 것이고 잘못 구하면 잘못 받는 거지, 바르게 구하지 않아 놓고서 주지 않는다고 탓하고 원망하고 잘못된 것을 주었다고 원망하지 말라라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엔 또 하나 숨은 뜻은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죠. 그게 바로 11절이죠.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 앞에도 하나가 더 구해야 되는 거죠. 너희 아버지께서 바르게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냐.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무조건 달라고 해서 주는 게 아니라 바르게 구하고 바르게 찾고 바르게 두드리는 자에게 당연히 떡을 달라 하는 자에게는 떡을 주는 거고, 뱀을 달라고 그럴 땐 뱀을 주는 거고, 생선을 달라고 할 땐 생선을 주는 거지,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는 것은 너희가 바르게 구할 때 좋은 걸 주시는 거지 바르게 구하지도 않는데 좋은 걸 주는 건 아니다. 그러다 보니 결과물은 다음과 같을 수도 있다. 그게 바로 13절입니다. 13절 읽어볼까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무슨 말일까요? 바르게 구하다 보면 생각보다 좁은 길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옳은 것이고 좋은 것이라면 하나님 그걸 주실 텐데 그걸 잡을 생각해야지 그거 말고 다른 걸 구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분별해내는 지혜는 무엇인가? 그게 바로 12절이죠. 그러면 도대체 좋은 건 뭐고 바른 건 뭐고 그른 건 뭐고 틀린 건 뭐냐? 그 구별점은 12절입니다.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 뜬금없이 갑자기 왜 12절에 들어가 있을까요? 네가 구하는 것이 남들이 구하는 것과 같고 네가 받고 싶은 것이 남들이 받고 싶은 것과 같다라는 거죠. 네가 만일 그러한 대우를 받고 있다면 너는 그에게 주겠느냐? 너의 입장으로 생각해보고 그의 입장으로 생각해보면 그게 바른 것인지 그른 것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충분히 열릴 거라는 겁니다. 최소한 양심의 눈으로 보았을 때 하나님의 눈이 아니라 양심의 눈으로만 봐도 그가 받아서 기뻐할 선물을 주는 것과 그가 받아서 기분 나쁜 선물을 주는 것과의 구별점을 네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네가 받아서 기쁠 걸 줄 것이고 네가 받으면 불편한 건 안 줄 것이다. 어떻게 할 때? 바르게 구하고 바르게 찾고 바르게 두드리는 이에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니겠는가라고 얘기했을 때 이 사람들이 알아듣질 못하니까 조금 더 쉽게 표현한 얘기가 바로 15절에서 23절까지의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16절, 17절, 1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네. 똑같은 얘기죠. 9절 10절 읽어볼까요? 9절 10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그렇죠? 이 말이나 지금 16절이나 만나고 있는 거죠. 떡을 달라 했는데 돌을 준다는 건 뭐예요? 떡이 열리는 나무에서 돌이 나겠느냐? 불가능한 얘기 아니겠냐 하는 거죠. 그리고서 이렇게 얘기하죠. 16절 17절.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18절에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건 결론지어서 얘기하는 거죠. 열매를 보아 안다라고 얘기하면서 우리는 결과에 집중합니다. 부흥해야 된다, 잘 살아야 된다, 행복해야 된다, 그것이 옳은 것이다 라고 얘기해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주께서는 한 가지를 덤으로 붙이고 계신 거죠. 뭘까요? 과정이 중요하다는 거죠. 좋은 나무라는 과정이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고 나쁜 나무라는 과정이 나쁜 열매를 맺는 거지, 나쁜 과정이 좋은 열매를 맺는 경우는 결단코 없다라는 거죠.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으로 모이는 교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짜 기도해서 응답받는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와는 결과가 다르더라고요. 분명히 결과가 달라질 거라는 거예요. 그것이 결과가 똑같다면 그건 하나님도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과정을 보고 결과의 열매를 돌출해내시는 거지, 과정을 보지 않고 결과만을 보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그 얘기에 대해서 주여 주여라는 단어와 맞말려서 다시 한번 설명하는 게 바로 21절입니다. 21절. 20절에서 먼저 결론한 얘기가 아까 7장 6절부터 계속 반복되는 얘기죠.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생선을 달라 했는데 뱀을 주겠느냐? 떡을 달라 했는데 돌을 주겠느냐? 과정이 있어야 결과가 있는 게 아니냐? 계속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과정이 있어야 결과가 있지. 과정이 있어야 결과가 있지. 생선 달라 했는데 내가 돌 주겠냐? 말도 안 되는 소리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이제 근접하게 그들의 삶 속으로 확 들어가세요.
지금까지는 그냥 흘러가는 옛날 이야기 같은 예화였다면 실제적인 이야기로 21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리고 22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거기서 선지자 노릇에 동그라미를 해놓을게요. 선지자처럼 살았다는 거죠. 선지자로 산 게 아니라 뭐죠? 하나님이 도구가 된 삶이죠. 하나님이 일침을 가하시는 이야기는 사실은 우리의 과정 가운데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열심히 하지 않았느냐를 보는 것이 아니라 진실하게 열심을 다했느냐 진실하게 열심을 다하지 않았느냐를 보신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빠진 언어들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열심을 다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최선을 다해서 섬깁니다. 물질도 씁니다. 그리고 봉사도 합니다. 헌신도 합니다. 기도도 열심히 해요. 근데 그게 선지자 노릇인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그 열심이 자신이 하나님을 도구 삼아 하는 기도와 열심이라면 하나님은 그건 없던 일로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 과정은 잘못된 거라고. 그리고 결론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우리가 읽었던 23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도무지 알지 못하고, 그다음 뭐라고 했죠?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좀 떠나라고 얘기합니다. 마지막 날에 이 말이 나에게 들려오는 메시지가 아니기를 바랍니다. 열심을 다했는데, 매일 새벽 예배 나왔는데, 난 매일 기도했는데, 정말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고 집사도 되고 권사도 되고 그렇게 많은 헌금을 했는데, 근데 나는 도무지 너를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는 떠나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과정으로 어떤 도구 삼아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인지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오늘 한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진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기도는 하나님 앞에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왜요? 우리의 죄가 이렇게 밝게 드러나는데 어떻게 하나님께 함부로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실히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진짜 여러분들 주여 한마디만 해도 아유 내 자식아 라고 불러서 탕자의 아버지처럼 달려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떠나라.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기도했는데, 열심히 최선을 다했는데, 그리고 할 수 있는 만큼 열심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얘기하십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야 떠나라. 이 말을 듣고 가슴에 철렁하고 내려져 하나님께 버림받는 어리석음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정이 중요합니다. 결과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과정이 좋으면 결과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결과에 너무 집중합니다. 이러한 결과만 얻게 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결과를 도출해내려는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거기까지 도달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지만 그 과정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더 중요한 일임을 알게 하여 주옵시고, 그 과정도 소홀히 여기지 말고 결과도 소홀히 여기지 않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바르게 구하고 바르게 찾고 바르게 문을 두드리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바르게 응답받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